자, 삼분의 이 나누기 삼분의 팔이네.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줘야 된다 그랬지? 삼분의 이 곱하기 뒤에 수는 그냥 플러스니까 팔분의 삼. 약분할 거 약분해야겠지? 약분을 하게 되면 이 일은 이, 이, 사, 팔, 삼, 일은 삼, 삼, 일은 삼. 그래서 답은 사분의 일이다. 다음 문제도 사 곱하기로 바꿔주고 뒤에 수 역수 일분의 사라 그랬으니까 약분할 거 약분하면 이 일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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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그래서 마이너스 먼저 결정해주고 이, 오, 십. 마이너스 팔분의 삼 곱하기 뒤에 수 사분의 구. 약분할 게 없네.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사, 팔에 삼십이, 삼, 구, 이십칠. 다음 문제 마이너스 삼분의 오 곱하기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팔, 구, 십분의 일이 된다. 이게 일분의 십이니까. 그럼 여기 약분할 거 오, 일은 오, 오, 이, 십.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무조건 플러스 되고 삼, 이, 육, 일, 일은 일 이렇게 된다. 다음 문제 마이너스 십분의 구 곱하기 삼분의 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고 뒤에 수 역수. 한 번에 약분하는 게 좋겠지. 오, 일은 오, 오, 이, 십, 삼, 일은 삼, 삼, 삼은 구, 삼, 이, 육에다 육이니까 사라지겠네? 삼, 일은 삼, 삼, 이, 육, 이, 일은 이, 이, 일은 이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, 마이너스가 짝수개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플러스가 될 테고 여기 이가 남았네. 이분의 일. 다음 문제 오분의 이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바로 뒤에 수만 역수 취해주는 거야. 여기는 그냥 곱하기로 내려오는 거야. 이것까지 역수 취하면 안 돼. 그래서 육. 이건 일분의 육일 테니까. 자, 이제 약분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이 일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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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이 일은 이, 이, 삼, 육, 오, 일은 오, 오, 삼, 십오.
마이너스가 홀수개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될 테고, 분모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에서 일, 분자는 삼 곱하기 삼에서 구, 마이너스 구가 답이다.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바로 뒤에 수만 역수를 취해준다. 마이너스 부호일 때는 괄호까지 쳐주는 게 좋고, 서술형 답 쓸 때 이렇게 써야지. 만약 여기 괄호가 없고 그냥 쓰게 되면 서술형 중간 과정에서 틀렸다고 할 수도 있지. 그냥 플러스는 그냥 플러스로 써줘도 된다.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바로 뒤에 수만 역수로 취해주고 그 뒤에 있는 애까지 역수로 취하면 안 돼. 얘는 요거에 영향을 받는 거야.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바로 뒤에 수만 역수를 취한다 라는 거 조심해야지.